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저희가 이 앞에 많은 감독님들 모셔놓고 촬영을 매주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 찍고 편집을 해서 녹화본을 업로드 하는데 갑자기 저희가 이제 유튜브 생방송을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음. 음.
근데 갑자기 둘이 맞짱 뜨면 누가 이겨요?
<laughs>
실시간 질문 올라오잖아요. 어, 맞짱 뜨면 누가 이겨요? 그랬더니 어, 우리가 이제 그 막 우린 서로 뭐 그러지도 않지만 아 우리가 허세충들인 거야.
너가 이겨요. <laughs>
그래갖고 막 막 감독님들도 부추겨, 막 부추기고 시청자들이 막 댓글로 뭐 이기는 쪽에 어 뭐 유튜브는 도네가 없죠.
싸워라, 싸워라.
도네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트위치라고 쳐요. 아, 있어요? 아 후원이요. 후원 후원을 막 쏴준대.
이때요.
우리 후원 잘 모르겠는데 뭔지 후원을 막 쏴준대 이기는 쪽에.
어, 어, 어. 음.
어 그래서 막 갑자기 여기 싸우는 거야. <laughs> 여기서 어 여기서.
<laughs>
근데 우리 균변은 성품이 착해가지고 아니 막 그냥 하지 마. 아이, 호변이 이겨 하는데 갑자기 내가 선빵을 날린 거야. 어 근데 찌질하게 <laughs> 선빵 날리고 카메라 앵글 밖으로 떼굴떼굴 굴러가서 균변이 나를 뒤지게 때리고 <laughs> 나를 끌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이게 웃기죠?
어, 어.
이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약간 이게 막 웃으면서 말씀드렸지만 진짜 좀 슬픈 사건입니다.
저희가 어, 사건의 어, 개요는 딱 이겁니다.
음.
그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에서 왕성히 활동하는 어, 청일씨 세 군데 플랫폼에서 활동을 하는데 아, 편의상 이제 비제이 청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이 비제이 청일이 어, 트위치에서 생방을 할 때 이분이 컨텐츠 자체를 뭐 불건전한 걸 하거나 자극적인 걸 하는 분이 아니에요.
음.
어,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소, 그 정예의 팬들을 갖고 있고 이제 방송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인데 트위치 방송을 할 때 도네를 쏴주면서 소위 말하는 갑질.
음.
그렇다고 뭐 엄청 많이 도네를 쏜 것도 아니라고 해요. 그러면서 갑질을 하던 만 원, <laughs> 만 원이래요?
만 원이래요. 네, 만 원 쏘면서 좀 뭐 그 리액션 해달라 그랬다는데.
아 리액션 막 요, 이상한 거 요구하고 막
음, 근데 그거 때문에 뭐 환불해달라고 막.
만 원이면은 아프리카로 치면은 별풍 백 개네.
음.
제가 보니까 이 비제이 청일 씨라는 사람이 대인배적인 기질이 있어요.
음.
돈에 많고 적음을 떠나서 도네를 함으로써 모욕적인 좀 기분 나쁜 언행을 했는데도 그래도 팬이니까 불러서 화해를 하고 거기서 이제 술방 술 먹으면서 화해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술 먹고 이제 과거 일을 화해하고 하는데 갑자기 그 조이후라는 사람이 아까 내가 했던 것처럼 학창 시절 싸움 얘기를 하면서 내가 당신이랑 맞짱 뜨면 소위 속된 말로 그냥 그냥 바른다고.
음. 이긴다. 어, 바른다고. 소위 잘 쳤다, 나.
어, 어.
어.
그래서 조이후의 선빵이 어, <laughs> 이런 테이블에 그 저기 더블유더블유이 spinebuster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매다 꽂았죠? 테이블 매다 꽂고 테이블이 넘어졌잖아요. 그죠?
어. 주로 전형적으로 이제 그 책상이 많이 부러지는 기술인데 그걸 시전하죠.
음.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는. 그리고 나서는 갑자기 이제 아까 호변이 말했던 것처럼 카메라에서 두 사람이 엎어져 사라지는데,
몸싸움을 하면서 앵글 밖으로 나가죠.
음, 사실 여기까지만 우리가 놓고 보자고요. 여기까지만 이제 폭행이 일어났는데 먼저 선빵은 조이후 씨가 했어요.
아, 제일 중요한 거.
음.
조이후 씨가 계속 자극을 하니까 서로 이제 소위 말하는 현피, 민, 민형사 책임 묻지 않다 각서를 쓰고 했어요. 어.
계속 조이후 씨는 쓰면서 그 청일 씨도 이제 서명을 하라, 어, 서명하라고 하는데 청일 씨 끝까지 안 썼죠.
자극했죠. 어. 다시 싸움 얘기로 돌아와서 앵글 안으로 들어오죠, 다시.
어, 돌아와서. 그리고 나서는 진짜 피떡이 됐더만. 속된 말로 완전 두들겨 팼더만요.
어, 그쵸. 예. 청일 씨가 비제이 청일이 그 조이후 씨 머리채를 잡고 앵글 안으로 들...
예. 진짜 질질 끌고 오는데 이건 설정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아, 그거는 좀 거기서는 굉장히 과격하게 나옵니다. 이제 처음에 몸싸움을 넘어서서 머리채를 끌고 카메라 앵글 안에 들어와서 그 말 그대로 밟죠.
예.
음, 넘어져 있는데, 어,
근데 어, 정말 풀 영상을 봤는데 진짜 심하게 때리긴 때리더라고요. 근데 약간 네.
음, 그 밖에 들리는 소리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도 또 계속 패거든요. 계속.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정말로 아예 저항을 못해. 이제 맞다 맞다가 이제 맞다 맞다가 정말로 음, 반실신 상태.
맞아, 맞아. 예. 거의 반실신 상태.
근데 계속 차고 때리죠. 그러고 나가지고는 이제 뭐 사건이 문제가 돼가지고 이걸 또 저희가 이제 봤었을 때 법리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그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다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일단 제일 쟁점이 되는 아마 그 각서의 효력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각서는 무효입니다.
음. 라고 하시는 분들 많죠. 각서의 효력. 무효죠. 일단은 민법 백삼 조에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선량한 사회 질서 풍속에 위반된 행위, 그 계약 행위 같은 경우는 무효로 한다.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반하는 행위는 무효로 한다.
사회 질서에 무효로 한다. 미성년자고 보는 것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반인이 봤었을 때 그때도 댓글 같은 거 보면은 이 폭행 자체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그만하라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댓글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선량한 사회 풍속상 서로 합의 보고 그렇게 피떡대도록 싸우는 게 우리 사회 풍속이 그거를 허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반하죠, 반하죠. 어.
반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저희들이 이렇게 싸운다고 생각해봐요.
음, 어이없을 거 아니에요.
어.
갑자기 난 기분 좋게 재밌게 이제 방송 보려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막 치고 머리 잡고 막 이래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 자체는 사실 법조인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무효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형사상 제재를 당하게 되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하나 더 쟁점이 있잖아요. 정당방위.
정당방위냐, 쌍방폭행인 것이냐 아니면 정당방위냐.
정당방위. 우리가 보통 정당방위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물어보는 사람 많아요. 변호사님, 저 맞아서 상대방 죽도록 팼는데 정당방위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인데 현실에서는 정당방위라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없어. 실무에서는 거의 인정 안 되죠.
음.
왜냐면 정당방위는 기본적으로 쉬운 말로 하면은 나한테 내가 가해지는 불의의 타격을 방어할 수 있는 최소한의 물리력만 허용하는 게 정당방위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균변이 강도예요.
음.
각목을 들고 찾아온 강도야. 근데 내가 검도 유단자인 거예요.
음.
근데 보통 강도가 공, 공격을 할 거 아닙니까?
같이 강목을 들었어.
그리고 나도 야구방망이가 집에 있어서 음. 공격을 매탑 주고 받다가 이걸 뿌리쳐낼 정도의 타격을 가했어요.
음.
떨어졌어. 어? 어 무서워하면서 계속 때리는 거야. 유단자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 이후의 행동 있죠. 각목을 놓치고 나서. 그거는 정당방위로 인정되기 어렵습니다.
결국에는 정당방위라는 게 정당한 방위행위이기 때문에 공격이 아니라 방어행위가 되는.
그렇죠. 방어행위야.
음.
어.
그러니까 되게 경우에 따라 달라지겠죠. 같은 행동이지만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 폭행 자체를 피하고 이 자리를 뜨기 위해서 이걸 그만하기 위해서 이제 가는 거 뭐 이런 거.
그렇지. 이, 이종격투기 그를 어쨌든 수련한 사람 내가 만약에 <laughs> 아니 이렇게 잡았어요.
근데 멱살을 잡았어요.
이렇게 잡았을 때 어.
잡았으면은 잡았을 때 만약에 꺾어요.
아!
<laughs> 꺾어요.
예, 이거 봐봐.
꺾, 꺾은 다음에 만약에 제가 피하면 모르겠는데 꺾고 잡고 치는 거예요.
리스트를 꺾는 게 다르잖아요, 지금. 좀 놔주시면 안 되나요? 어. 너무 무서워 이러면서 계속 때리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정당방위 넘어가는 거예요.
어, 너무 무서워 이러면서. 어. 소위 얘기하는 쌍방폭행이 되는 거는 제가 이렇게 자꾸 흔들었어요. 그러면 여기도 같이 잡는 거야. 이제 같이 잡고 흔들고 내가 때리니까 같이 때리면 쌍방폭행이죠.
음, 쌍방폭행이고.
어. 근데 이걸 이제 비틀어서 제지할 수 있으면 정당방위인데 사실은 운동을 배우거나 수련한 사람이 어렵죠. 한 합에 제압한다는 게 쉽지 않고 딱 이런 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무에서 우리가 보통 저 한 대 쳤다고 제가 두 대 쳤는데 정당방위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결국에는 현실에서는 서로 치면은 둘 다 벌금형으로 처벌받거나 아니면 둘이 경찰서에서 악수하는 거예요. 그때 미안했어. 어, 어, 합의 보고 끝나는 거야.
정말 이게 정당방위 되려면 내가 균변이 유단자인지 모르고 내가 몇 대 쳤는데 참고 봐줬어요.
어.
근데 딱 한 큐에 내 허리를 잡고 이렇게 들배지기로 뭐 이렇게 엎어치기로 딱 했다.
툭 이렇게 응.
그 정도의 씨씨티비가 만약에 있다 라고 하면 정당방위라고 인정될 수 있겠지만 그걸 넘어서 그 이후 마운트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커팅을 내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정당방위 영역이 아닙니다.
음.
어, 그런 거고 다시 사건으로 돌아오면요.
다시 돌아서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도 사실은 청일 씨, 비제이 청일 씨의 행위가 정당방위라고 보여질 여지는 적습니다.
음.
다만 이제 정당방위라면 위법성이 조각된다 그래서 죄는 행위가 죄는 되는데 그 이후에 이 행위를 위법성을 깨트려주는 정당방위라는 사유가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죄가 안 된다 이런 논리인데 기본적으로 이건 죄가 되는데 정당방위라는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위법성을 깨트리는 사유가 없으니까 죄가 되고 쌍방폭행이고 여기 조이후 씨가 더 많이 다쳤으니까 형량으로 치면 더 높게 나와야죠.
음.
음. 근데 이거는 전후에 고려돼야 될 폭행의 경위를 봤을 때는 많이 참작이 될 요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범죄 행위가 일어났을 때 특히 폭행 같은 경우에는 폭행을 누가 유발을 하게 되면은 실무에서 그게 가해자에 대한 형량을 참작하는데 굉장히 큰 작용을 하고 실제로 민사소송에서 손해배상으로 가더라도
그렇죠. 형사사건에선 감경 요소, 요소가 되고 그 민사사건에서는 이제 어, 가, 감형 요소가 되죠.
요소가 되고 감행 요소가 되고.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선빵 먼저 폭행한 것도 조이후 씨고 그 다음에 방송 전체로 봤었을 때 앞에 자극한 것도 조이후 씨고 계속 각서 쓰자고 그랬던 것도 조이후 씨고 제가 봤었을 때는 형사처벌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차이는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도요. 저도.
아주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민사에 있어가지고는 근데 치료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제이 청일 씨가 그 폭행 장면이 다 끝나고 나서 혼자 계속 방송을 이어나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댓글에 그런 행위를 비판하고 질책하는 글들이 막 올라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정이 복받쳐 올라서 본인이 어렸을 때 이제 불우한 과거, 이제 본인이 밝히신 겁니다. 이제 왕따를 겪었기 때문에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이제 싸움을 해볼 수밖에 없고 하다 보니까 싸움을 잘하게 되었다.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자기 누굴 때리는 걸 절대 좋아하지 않아서 음. 조이후란 사람이 계속 자극하고 선을 넘는 도발을 했을 때도 넘어가려고 했던 것이다. 어, 근데 그럼 내가 여기서 두들겨 맞고만 있어야 시청자분들이 속이 편하시겠냐라는 게 한 인간으로서는 어느 정도 공감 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있었고 분명히 본인의 아픔이 있었던 것도 느껴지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아예 청일 씨도 잘못이 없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어, 비제이 청일 씨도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차라리 그냥 화해를 하되 술방을 안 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어, 술방을 안 하고 그냥 사과만 받고 그 모습을 내보냈으면 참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안타까워요. 술이 들어가니까 더 문제가 됐던 사건이고, 물론 술이 들어갔어도 청일 씨의 마지막 행동은 과격한 게 맞고 법적으로 잘못된 게 맞습니다. 어, 맞고 아무튼 안타깝습니다.
음, 음, 음.
안타깝고 조이후 씨도 청일 씨도 둘 다 어, 안타깝고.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합의가 서로 안 될 경우에는 벌금도 전과고 평생 남아있거든요. 삼십 년이 지나도 사십 년이 지나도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괜히 젊은 분들께서 서로 그때 그걸 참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평생 그 부끄럽잖아요. 예.
네, 그, 그리고 김변 말씀대로 이것도 전과고 하니까 서로 이게 형사 문제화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고, 혹여 쌍방폭행이 문제가 되더라도 서로 합의하면 폭행으로 이게 국한된다면 반의사불벌죄니까 어, 안 냈다면 어, 그리고 좋게 크게 부상 입은 게 아니라면 그렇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음. 상해 진단서를 안 냈다면? 어.
그래야지 그 두 분이 있었던 그 두 분도 상처일 거예요 이게. 아, 그리고 그걸 봤던 선량한 시청자들이 입은 상처, 상처를 더 악화시키는 게 서로 이제 법정 공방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조이후 씨, 비제이 청일 씨 사건 참 안타깝고 원만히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더욱더 카메라 앵글 안에서나 카메라 앵글 밖에서나 사이좋게 지내는 호변과 <laughs> 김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차피 제가 못 이기기 때문에 함부로 건방지게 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다음 시간에 더욱더 친해서 돌아오는 김변과 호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어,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좀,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지금 한 달째 칠, 한 달째 칠만 명인가요?
어, 한 달째 정체돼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칠만 분. 아주 살려주세요, 진짜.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회사에 눈치 보여서 못 살겠어요.
어, 예. 저희 트레저헌터에서 쫓겨날 것 같으니까 좀 도와주시고요.
<laughs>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럼 현피 뛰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바이.
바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